해가 뜨기 전의 새벽, 신비롭고 고요한 시간, 어둠이 내린 화성시의 어느 기숙학원.
안녕하세요.
어, 깜짝아. 아, 진짜 놀랐어. 아. 좋은 아침이네요.
좋은 아침입니다. 선생님도 학생 출신이잖아요.
네.
이때.
맞습니다.
그때랑 지금이랑 기상시간 똑같나요?
기상시간 변화가 없죠. 공부해야 되니까. 얘들아 일어나세요. 얘들아 일어나라.
운영팀 선생님의 목소리와 함께 학생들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람몰.
아, 아,
형들이랑 많이 친해졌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 저, 저 화장실 빨리 나와요. 나도 좀 세수 좀 하지. 이제 나왔네. 아.
원래 집에 있을 땐 몇 시에 일어났어요?
집에 있을 때요.
음.
열 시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영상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컨디션 좀 어때요?
굉장히 안 좋아요. 잠이 좀 많이 와요.
왜? 잠이 좀 많이 와요?
네. 수업 시간에 잘 것 같아.
음. <laughs>
윤민수 원장한테 한번 혼나야지. 어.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오늘 피곤해요?
어젯밤에 자는데 기원이가 갑자기 어 덥다, 어 덥다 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누워있다가 보고 귀신인 줄 알고 놀라서 이렇게 몇 번씩 깼거든요. 그래서 잠을 잘 못 잤어요.
아, 친구 왜 그랬어요?
그게 제가 그런 싶은 게 아니라 이 무서움이 머리 끝까지 올라와서 그랬습니다. 이 친구가 머리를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음.
누워서 머리 위로 내려요. 그러면 처녀 귀신이어가지고 그 친구가 오줌을 지려요.
보여줄 수 있어요? 이렇게.
아니 얘가 잠을 안 자고 계속 뒤척거리잖아요. 잠을 못 자겠어요.
이게 저희 방 캠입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친구들은 어떻게 컨디션 되게 좋아 보이네요.
아유, 저희 방이 다 늦잠 자고 제가 다 깨어요.
오.
선생님이 밖에서 한 소리 듣고 제가 딱 가서 문 열고 불 켜고 아, 일어나자 친구들 하면 다 일어나거든요.
뭔 소리야?
이
그냥 다 알아서 일어났다.
이 방.
아니 증언과 다른데요? 오.
어휴.
이곳은 머리 말리는 소리가 한창인 여학생 기숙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몇 시에 일어나요? 집에 있으면?
열두 시. 아홉 시요.
열두 시? 열두 시면 너무 늦게까지 자는 거 아니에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패턴이었는데 바뀌었어요.
응.
네.
학교 다닐 때는 그럼 어떡해요?
학교 다닐 때 네 시간 자고 가고.
설마 학교에서 자고?
예.
아.
아니 근데 수업은 다 들었어요.
수업은 다 들었고. 안녕하세요. 친구 오늘 컨디션 어때요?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어, 왜?
아니, 어제 엄마 편지를 애들이 다 돌려보면서 방 애들이 다 울었더니 눈이 지금 다 부었어요.
왜 저리다 저리.
혹시 여기 머리 뭐 부딪히는 곳이에요?
빨리 나와라. 아니, 어, 너 되게 개구리 같아. 저 개구리 같아요?
아니요. <laughs>
오늘 옷이 그래서인가? 모르겠어요. 왜 개구리 같아? 삐용하고 어, 나 안경 어딨지?
오늘 컨디션 어때요?
좋아요.
안 좋아 보이는데? 좀 제일 고민되는 게 있어요?
고민, 고민, 고민 뭐가 있지? 고민, 고민하지 마.
어, 친구들 없어요? 고민되는 거?
저 마라탕이 먹고 싶어요.
마라탕이 먹고 싶어.
어, 마라탕. 저도요. 마라탕 진짜 먹고 싶어요.
네, 화이팅. 수고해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학생들의 하루가 또 시작됩니다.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윤민수 원장님의 관리 아래에 시작된 오전 학습. 학생들의 눈빛에서 겨울의 추위를 녹여내는 열기가 느껴집니다. 아직 아침잠을 못 이기는 학생도 있기 마련.
정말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도 여섯 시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서 깨우면서도 살짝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고민 같은 거 있어?
너무 힘들어요.
힘든 건 당연한 거야.
맞네.
일어나는 게 아닌데 그래도 공부 좀 잘 되는 것 같아 오늘?
오늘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혹시 주변에 선생님들 많이 도와주잖아. 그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아, 네, 충분히 많이 돼요. 근데 제가 막 삼십 분, 사십 분 동안 고민한 문제를 일, 이 분 만에 풀어버리니까 자괴감, 뭐 내가 이렇게 멍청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당장 집에 가면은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뭐야?
라면 먹고 싶어요.
라면? 무슨 라면?
참깨라면 밥 말아 먹고 싶어요.
오늘 공부 좀 잘 돼?
잤어요.
언제?
아까.
잤어?
네.
밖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공부하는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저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서 살고 싶어요. 진짜로. 여기 너무 좋아요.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잖아.
네.
그런 게 공부하는 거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
네. 선생님들 너무 질문하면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고, 그러고 계속 와가지고 먼저 물어봐 주셔가지고 필요한 거 없냐고 너무 편하게 생활하고 있는 것 같아요.
허기진 배를 채워주는 아침 식사.
안에 거에다가 뜨거운 물 붓고 밖에 거에다가 차가운 물.
너네 다 고삼이잖아.
네.
지금 공부 좀 잘 돼?
여기 와서는 집중이 되는 것 같아요. 면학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니까.
고삼이면 올해 수능 봐야 되잖아.
수시예요.
그래도 내신 준비 잘해야 되잖아.
그쵸, 내신 열심히 해야죠. 일 학년 때에 비해 이 학년 때 성적이 좀 많이 올랐어요. 이 학년 때에 비해 삼 학년도 오르겠죠?
걱정은 없어?
걱정 너무 많죠. 여기 나가서는 공부 안 하면 어떡하지? 대학 잘 못 가면 어떡하지?
나가서도 여기 한 거 아쉬워서라도 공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죠? 여기서 얻어간 게 있어야 나가서 얻을 수 있는 게 있는 거니까.
올해 그럼 수능 보잖아.
예.
준비는 잘 돼가는 것 같아?
준비요? 잘하고 있겠죠.
고민되는 건 없어?
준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떻게 잘 봐야 되는데 또 대학 못 가고 하면은.
왜요?
어.
여자친구 보고 싶어요.
여자친구 보고 싶어?
네.
만난 지 며칠 됐는데?
어, 얼마 안 됐어요. 한 달.
한 달?
네, 얼마 전에 사귀어가지고.
아, 그래? 그럼 얼마 안 됐네 진짜?
네.
그럼 여자친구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어?
사랑해.
뭐라고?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부끄럽대요.
친구들 몇 학년이에요?
저 이 학년이요.
이 학년? 공부는 잘 돼가요?
너무 졸려요.
졸려요 그냥?
네.
지금 확실하게 준비해둬야 나중에 좀 덜 고생하지 않을까요?
맞는데 약간 그게 아직 실감이 안 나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느낌?
방학에 이렇게 나와서 공부하는데 뭐 자신 스스로 뭐 뿌듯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어, 뿌듯한데 약간 단점이 있는 게 하루가 너무 똑같아서 날짜 개념이 없어졌어요. 오늘이 며칠이었죠?
오늘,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무슨 요일이죠?
아, 어제 수학데이였네.
아, 오늘 목요일이요. <laughs> 벌써 목요일이네요.
공부 잘 돼가요?
아니요.
잘 안 돼가요?
네.
왜요?
말해도 되나? 말해 말해 말해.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있는데.
어제 발렌타인데이였는데 남들 다 초콜릿 받을 때 못 받았을까봐 그래서 어제
어.
저도요, 저도.
공부가 안 됐던 것 같아요.
저도 못 주고 왔거든요.
어?
이거 편집해주세요.
이럴 땐 이성 친구 얘기를 좋아하는 영락없는 여고생들이다.
지금 아침이라 정신.
아침 식사가 끝나자마자 바로 공부를 시작하는 학생들. 갑자기 학생들이 어디론가 이동하는데
친구 어디 가요?
저 잠자러 가요.
무슨 잠?
낮잠이요.
낮잠?
네, 한 시간 자고.
<laughs> 어디 가요?
자러요.
그냥 자러?
네.
오. <laughs> 이제 낮잠 잘 거야?
네.
근데 낮잠 자면 좀 풀려?
네, 좀 풀려.
진짜, 진짜
기분 어떱니다.
<laughs>
여기 와서 낮잠의 중요성 알게 됐습니다.
잘 자요.
네.
해주세요.
어, hello.
안녕. 낮잠 자면은 되게 좀 피로가 풀려?
네. 아, 낮잠 자면 확실히 풀리죠. 낮잠은 이제 공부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공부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화이팅!
화이팅!
다른 학생들은 낮잠을 자러 갔는데 공부 중인 학생들이 있었다.
안녕하세요. 원래 지금 낮잠 시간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낮잠 시간에도 공부하는 이유가 있어요?
낮잠 안, 약간 안 졸리면은 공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낮 잠이 안 졸려요?
네.
음, 친구는요?
저는 해야 될 게 많아서 낮잠 시간에 잘 수가 없어요.
아, 해야 될 게 많아요?
네.
어떤 게 있어요?
어, 일단 수학을 끝내야 되고요. 영어, 에, 하루에 국수영하고 과탐 두 개까지 하려면은 시간이 모자랍니다.
음,
공부하면 열다섯 시간 반이 채워지니까요.
음, 공부 그렇게 하루 열여섯 시간씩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 목표가 의대 다음으로 어렵다는 공대니까 좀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되고, 이게 풀리다 보면은 이게 몇 번씩 어려운 거 나오는데 그거 계속 잡고 있다 보면은 이때 시간대도 공부 안 하면은 흐름 끊겨서 짜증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짜증나지 않게 그냥 제 몸이 살려달라고 해도 그냥 공부하는 거죠.
어, 일단 아무래도 고삼이다 보니 할 게 많아서 조금 시간이 부족하기도 하고 아침에 많이 졸아서 그 메꾸려고 낮잠 시간 쓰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목표가 있어요?
음, 의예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의예과.
네.
음. 꼭 이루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늦은 오후에 부드러운 햇살이 내리쬐는 학습동엔 일 대일 수업이 한창입니다.
선생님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저 지금 종현이 영어 독해 가르치고 있는 시간입니다.
몇 번째 수업이에요?
저희 지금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종현 학생 열세 번 수업했으면은 종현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 파악이 되셨나요?
종현이는 영어에 대한 엄청 열의를 가지고 있고 어, 수업 태도가 되게 좋고요. <laughs> 성격이 굉장히 급하고 <laughs> 그, 그렇지만 엄청 열심히 숙제를 해오는, 제가 내준 숙제보다 더 항상 많이 하려고 하는 그런 성실한 학생입니다.
선생님이 성실한 학생이라고 해줬는데 그 말에 동의하시나요?
당연하죠.
종현 학생이 생각하는 선생님은?
굉장히 활발하시고 명랑하시고 굉장히 착하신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한테 배우면은 영어 실력이 좀 오르는 게 느껴져요?
예. 당연하죠.
어떤 부분에서?
문법적으로 굉장히 큰 성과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아는 공부 화이팅!
자, 두 번째에서
아니, 선생님 왜 피하세요?
네?
왜 피하세요?
너무 부끄러운걸요?
네?
너무 부끄러운걸요?
아, 원래 수업 이렇게 해요?
대체 뭐가 부끄럽다는 건지.
아, 오늘부터 한번 정우 수업을 개편해 보도록 한번 해봤습니다.
색다른 방법으로 수업을 해보는 겁니다.
네.
환장하겠네.
자, 패턴을 그리시오라고 돼 있네요. 자, 이거, 이거까지 이해됐어요?
네.
여기까지 이해됐죠? 여기 아래로 내려가든가 왼쪽에서 오른쪽밖에 안 되죠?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지금 수학 시간이요.
선생님 어때요?
너무 재밌고 좋아요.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네, 완벽한 선생님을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승희 선생님한테 배우고 밖에 나가면은 성적이 좀 오를 것 같아요?
이, 이렇게 하면은 서울대까지 갈 수 있다고 승희쌤이 알려주셨습니다.
<laughs> 혹시 승희쌤이 나 아니지?
아, 선생님이죠.
아, 내가 그랬어?
네, 서울대까지 갈 수 있는 방법.
아.
아무래도 아닌가 보다.
네.
아.
오늘은 특별한 특강이 있다고 했다.
오늘 멘토 특강 내용 알아요? 의대 특강이래요. 의대 특강.
의대, 의대, 의대.
오, 의대 가고 싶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멘토 특강 하시잖아요.
네.
어떤 내용으로 해요?
저는 이제 의대 커리큘럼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의대에서 학년별로 무엇을 배웠는지 설명하고 이제 너무 재미없는 내용들만 있는 것 같아서 의대 생활 어떻다, 뭐 동아리는 어떤 게 있다 이런 것들 위주로 설명합니다.
학창 시절에 뭐 재밌었던 일 있을까요? 학창 시절한다 지금이 대학교 생활하면서.
삼월 달에 술 먹고 사고 친가?
구체적으로는 안 묻겠습니다.
네.
의대 출신 선생님들의 특별한 의대 멘토 특강.
건양대학교 의학과 김나영, 강원대학교 의예과 조원현입니다.
대학에서 의학에 관한 이론과 실제를 전공하는 학과입니다.
미래의 의사 선생님들이 해주는 이야기에 학생들의 눈빛이 반짝인다.
흔히 공과라고 불리는 시기가 되겠죠. 그러면 의학과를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대학에 못 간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정시로 가실 수도 있고, 이제 최저가 있는 학종으로 가실 수도 있고, 그냥 내신만으로 가는 최저 교과로 갈 수도 있고, 최저가 아예 없는 그냥 생 학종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이제 그냥 크게 나눴을 때 네 가지가 있고, 시간표대로 국수 영탐 해서 네 시 반까지 풀었던 것 같고, 이제 면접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면접 준비를 두 시간 반 정도 했습니다. 이제 이때 막.
의대 멘토 특강 듣고 혹시 어떤 점을 느꼈어요?
네. 어, 갈 수 있을까? <laughs> 어, 네.
<laughs> 갈 수 있을까?
아직 중삼이니까.
혹시 중삼이니까.
그리고 좀 학교 생활 같은 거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거. 반장이나 이런 거.
네.
선생님 더 사랑스러워요, 진짜. 그거 아카펠라 하는데 선생님이 혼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되게
야, 그거 나 키 작다는 거잖아.
아니 아니 애들 다 이랬어요, 진짜로.
저희 팬이에요. 저희 제가 맡고 있는 복도의 학생인데 팬입니다.
팬클럽 이름 팬입니다.
저희 팬.
멘토 특강 듣고 느낀 점.
최고. 그냥 나연쌤 너무 귀여워요.
아니, 김나연 쌤 너무 예뻐요. 사랑해요.
그게 느낀 점이야?
이거는 꼭 써야 돼.
아, 그리고 음, 조원영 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키도 크시고 다정하시고 저희 담임쌤인데
음.
찾으면 써도 돼요?
상담 되게 잘 해주시고 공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거 다 엄청 팁 같은 거 많이 주셔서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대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들었어요?
의대 아니 가, 가야죠. <laughs> 의대? 아 근데.
칠흑 같은 어둠이 내린 늦은 밤, 멘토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멘토링이 한창이다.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헬퍼 면담 시간입니다.
어떤 얘기하고 있었어요?
친구들이 요즘에 좀 해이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기강을 다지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해이해졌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처음보다는 집중력도 좀 떨어진 것 같고 좀 기본적인 개념 문제를 틀리는 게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해서, 물론 어려운 문제 당연히 틀릴 수 있는데 개념 문제가 틀리는 게 아쉬워서 이런 거 좀 확실히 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생님한테 그런 얘기 들었는데 맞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인정하는 부분이라 할 말이 없어요. 네. 일단은 그냥 집중하는 시간을 더 늘려야지 이런 문제도 안 틀리고 또 공부 실력도 늘지 않을까 합니다.
선생님 좀 내일부터 좀 집중 마크 해주실 생각 있으신가요?
어, 지금 좀 다수의 학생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개개인에게 마크를 붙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잘생긴 선생님으로 불리고 계시다는 거 알아요?
어, 처음 듣는 소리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 인생 살면서 실제로 이렇게 잘생긴 사람 처음 봅니다.
오, 그 정도예요?
네.
오, 선생님 기분 좋으시겠어요?
아, 또 학생들에게 이런 얘기 조- 들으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선생님이랑?
어제 수학대의 시험으로 인한 심각한 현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심각한 일이 벌어졌죠?
어제 시험을 봤던 <laughs> 범위가 제가 계속 열심히 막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공부를 했던 파트인데 어, 조금 심각한 결과가 나와서 그게 조금 타격이 좀 커가지고 컨디션에 영향을 좀 줘서 오늘 좀 많이 공부를 집중을 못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선생님은 평소에 어떻게 잘 가르쳐 주세요?
어...
응?
그냥
점점점이 너무 길다.
잘 가르쳐 주시는 것보다는 그냥 안유진 닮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나가겠습니다.
음, 음, 저희 조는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해명의 시간 안 주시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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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해명의 시간.
저는 이 억가에서 지금 빨리 벗어나고 싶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 게 절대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이 친구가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저를 이상하게 바라봐 주지 말아주세요. 저는 네.
아, 이 친구가 시작했어요?
판사님 전 죄가 없습니다. 이 친구가 이 친구를 고발합니다.
무슨 일이에요 이거?
그 저희 조의 그 여자 아이들이 네. 담임 선생님이 멘토 특강을 하시는데 앞에서 안유진을 닮았다고 하는 거예요. 음. 딱 봤는데 어 느낌 살짝 있는데? 저희 조 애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그때부터 담임 선생님의 이름을 까먹고 아, 이제 안유진 선생님을 현재 통일을 해서 다들 부르고 있다.
그럼 결국 근원지는
그죠, 저죠?
안유진, 아니 강주윤 선생님의 억울함이 부디 풀렸기를. 드디어 오늘 학습이 끝나고 학생들은 저마다 자기의 짐을 정리한다. 북한에서 지령을 받고 내려온 학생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다.
우리 선생 동지 또 살아나가셨구만 기래 이거.
혹시 북한에서 살다 오셨어요?
거의 제가 이천십이 년쯤에 북에서 남쪽으로 건넜습니다. 저희 어머니랑 함께 삼팔선 사이를 날래 날래 뛰면서 이렇게 해서 넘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남조선보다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저에겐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럼 돌아가라고 하면 돌아가요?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제 나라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인데 기거이 어찌 안 돌아갈 수...
학생들이 하루 중 가장 기다리는 기숙사에 가는 시간. 학생들은 오늘 어떤 하루를 보냈을까?
오늘 하루 보낸 소감.
똑같아요.
똑같아?
네.
<laughs> 친구는?
일 대일 선생님이 그 공부 방법 알려주셨는데 그 공부 방법 오늘 활용해봤는데 너무 잘 돼서 기분 좋습니다.
음. 진짜 기분 좋아 보인다, 야. <laughs> 앞으로 남은 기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뭐 힘든 건 없어?
어, 힘든 걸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우 학생.
네.
오늘 공부 잘 됐어요?
어, 아니요.
왜요?
오늘 기분이 좀 심상치가 않았어요.
어, 혹시 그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냥 약간 좀 외로워요. 그냥 뭐랄까, 아, 그 약간 밤이 되면 이제 밤 기운에 좀 취한다고 할까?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좀 외롭습니다.
이 의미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이제 공부를 안 하고 딴 생각을 많이 한 전형적인 고삼의 현실적인 아픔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건
아, 저는 딴 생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아, 딴 생각을 한 적이 없는데.
예. 그냥 약간 외롭습니다.
음.
예.
혹시 뭐 이성, 이성 없어서 외로운?
아, 이성 없습니다. 없어서 외로운 거 아니고 그냥 외롭습니다.
저녁 조무가 한창인 여학생 기숙사.
스티커 아니면 그냥 종이에다 풀어라. 알겠지 얘들아? 아, 전자기 사용 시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라면을 많이 먹을 수 있도록 해야 되니까 각 방별로 대표 두 명씩 나와서 칭찬해보자.
화장실 휴지가 빌 때마다 달아놨어요. 제가 오늘 두 번이나 물어봤잖아요. 제가 빈 거 발견할 때마다 물어보고.
아, 그래서
빨래를 항상
다 같이 가는 게 분명 아닐 텐데.
물을 물 부족 국가. 이제 대한민국은 물 부족 국가다. 물을 이제
잘 자요.
얘들아, 광장 스티커 받아가자.
얘들아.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아, 근데 이게 한 번에 안 될 수도 있어서 한 두 번 정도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안 되면.
오케이. 한 번만 보여주면 돼. 딱 잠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네. 되게 잘한다. <laughs> 오케이. <laughs>